부처님 가르침에 의하면 우리는 육도윤회를 한다고 합니다. 가장 낮은 수준이 지옥이죠. 그런 다음에 아귀, 예, 그리고 어, 축생, 짐승들이죠.
네.
그 다음에 수라, 인간, 천상, 예, 그렇게 해서 육도윤회를 하게 되는데, 예, 초기 불교에서는 이제 아귀는 빼는 그 뜻도 있어요.
음.
왜냐하면 아귀는 어떤 존재가 아니라 배가 고파서 다른 존재로 태어나지 못하고 잠시 대기하는 그런 존재라고 보기 때문에, 그래서 그 아귀 상태에 있을 때 아귀에게 밥을 베풀어 가지고 기운을 차려서 다른 데로 태어나게 한다는 것이 불교에서 말하는 천도제의 기본적인 의미입니다.
네.
그런데 이게 초기 불교에서는 그런 생각을 가졌지만 후기나 대승 불교의 시대에서는 이왕에 그렇게 된 사람들이 있는 것처럼 현재의 수준에도 초등학생을 공부 잘 가르치면 중학생이 되고 또 대학까지 졸업해서 석사, 박사까지 하는 게 아니냐.
음.
그리고 자기만 배운 게 아니라 다른 중생들을 위해서 가르치는 것처럼 우리 중생들도 불보살님의 가호지 묘력에 의해서, 좀 어려운 말인가요?
네.
네, 잘 보살펴주고 이끌어주는 힘에 의해서 어, 좋은 데로 태어나게 하려면 스님들이 열심히 염불을 해드리면 되지 않겠냐.
음.
스님도 이왕이면 백오십 센티미터 스님보다는 백칠십, 백팔십 센티미터 스님, 우스갯소리입니다. 즉 수행 공부를 많이 하신 큰 스님을 모셔서 염불 정진을 해주신다면, 축원을 해주신다면 더 좋은 곳으로 요즘 말로 업그레이드가 될 것이다 라고 보고 제사를 지내고 천도제를 지내는 것입니다.
예. 음. 음.
그래서 지장제일마다 지내기도 하고 또 백중날 지내기도 하고 또 별도의 천도제 날짜를 잡아서 지내기도 하지요.
네.
그런데 초기 불교의 부처님 가르침에 의하면 모든 존재들은 죽는 순간 다른 데로 태어난다고 해요.
아.
그래서 엄밀하게 따지자면 이미 태어났기 때문에 소용이 없다고 볼 수도 있어요.
네. 음.
다만 아까 그 아귀라면 효과가 있겠죠. 예. 또 하나는 에, 밥을 먹은 사람은 배가 부르죠. 네. 기운이 나죠.
네.
두 그릇 먹으면 어떻게 되나요? <laughs> 짜고 나죠?
네.
예. 그래서 천도제를 지냈는데 또 지내면 짜고 날까?
라고 생각하실 수도 있는데 실제로 우리의 정신의 위장은 그 크기가 무한합니다.
네. 음.
아, 그렇기 때문에 여러 번 해드려도 괜찮다.
음.
아, 다만 그것이 효과가 가냐 안 가냐 하는 부분은 입증이 안 됩니다.
네.
예, 그런 것은 믿으면 입증되는 것이고 믿지 않으면 입증이 안 되는 것입니다. 그리고 어, 천도제 제사를 지낼 때 지내는 분이 아이 그냥 드시오. 그냥 좋은 데로 가든지 말든지 그냥 이렇게 하는 분 계세요? 아니요. 잘 가십시오.
음.
그 덕으로 우리 후손들도 좀 건강하고 행복하고 공부도 잘하고 이렇게 되게 해주십시오 라고 하시지 않습니까?
네.
그렇게 한다면 그런 효과가 있으리라는 게 요즘 뭐 플라시보 효과라든가 여러 가지 얘기들 많이 하거든요.
네. 네.
그래서 그런 것들을 생각한다면 좋은 마음으로 제사를 지낸다면 음. 꼭 제삿날이 아니어도 제사를 지내도 상관이 없습니다. 네. 또 하나는 어, 그렇게 힘이 없는 사람이 일주일에 한 번씩이라도 기운을 얻어서 태어난다. 일주일 단위로.
음.
그래서 일곱 번이면 어, 어떤 경우도 못 태어나는 이가 없다. 라고 해서 칠 곱하기 칠 하면 사십구지 않습니까?
아. 네.
그래서 사십구 제를 지내요.
아.
그런데 한 가지 의문이 있죠. 태어난 다음에 지내는 게 좋습니까? 태어나기 전에 지내는 게 좋습니까? 그렇죠.
네.
사십구 일 날 사십구 제를 지내는 것은 일상적으로 지금 고정돼 있는데 그 의미를 따져보자면 태어나기 전에 좋은 데 태어나라고 지내는 것이 바람직하니까 꼭 사십구 제를 사십구 일 날 지내는 것이 맞는 건 아니다.
음. 아.
요것도 생각해 볼 필요가 있습니다.
음.
그래서 우리 불자님이 제사 지내는 부분에 대해서는 긍정적인 사고를 가지고 제사를 지내도 좋겠다 하는 말씀을 드립니다.
음.
다만 그 너무 옛날부터 내려온 전통에 찌들려 가지고 힘들어 죽겠는데 조기 사야지, 굴비 사야지, 밤 대추 사야지, 또 뭐 유과 사야지, 뭐 이렇게 해가지고 걱정을 해요.
네. 아.
그 다음에 술 사야지. 제가 가르치는 건 또 차를 놓자고 하니까 차가 비싸지 않나 이러는데 내 경제 능력만큼 에다가 조금은 잘 되게 하려면 내가 그냥 먹고 버리는 것이 아니라면 좀 귀하고 비싼 걸 사도 좋지 않습니까?
아. 음.
그런 마음으로 하시고 이걸 댁에서 하는 경우도 있지만 이제 절에서 부탁을 드려가지고 하는 경우도 있지 않습니까?
음.
역시 절에서도 제사를 지내거나 천도제를 지내거나 사십구제를 지낼 때 정가가 있을 수 없습니다.
네.
그저 자기 성의껏 갖다 드리고, 다만 성의에는 조상님이 잘 되고 우리 후손들도 잘 되기를 바라기 때문에 진짜 자기 성의를 담아야 되겠죠.
음.
액수가 아니라 내가 십만 원 버는 사람이면 십만 원 버는 데 맞게, 또 천만 원 버는 사람이면 천만 원 버는 데 맞게 그렇게 자기 성의를 내서 한다면 반드시 본인도 좋고 조상님도 물론 좋으리라고 생각합니다.
네.
B T N.